잠깐만요. 그러니까 그걸 다 팔면 절 정말 노예에서 풀어주시는 거예요? 그럼요. 그럼 저 돌아갈 수 있는 건가요? 아니요, 그럼 그요 돌아가도 되는 건가요? 아, 그렇지. 사모스 성으로 갈수 있나요? 돌아갈 수 자유를 얻었으면 더큰 세상으로 나가야지 거기가 저한테는 제일 큰 세상이거든요 왜? 제 주인님이 응. 거기 있으니까요 어머, 너 지금 다른 응? 주인님 얘기 나한테 하는 거야? 하지 마, 하지 마, 그거 하지 마난만 잘하는 게 아니야, 생도 많다고 그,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를 주인님 얘기 그만하고 자, 이들아, 팔아야 할 상대는 저 어마어마한데 네. 해볼게요, 그게 누구든 좋았어 네 그게 누구냐면 <laughs> 원 시타스님의 물건은 매번 궁에 들여놓고는 다음 날 다시 돌려보내는 방로 모수. 자, 너는 이제부터 시타스의 상인 시타스의 오른팔. 그 방풍 왕 앞에 가서 빨간 열매 팔아와라. 가장 비싼 값으로. 아, 감히 노예인 제가 어떻게 왕 앞에서? 그러니까 장관을... 내가 너 노예 신분에서 풀어주는 거야. 너를 믿고 선물. 만약 못 팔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을잘 지키는 사람이지. 나는 네가 아주 사소한 약속도 지키는 사람이라는 걸몇 년간 지켜봤다. 가장 비싼 값에 색이 열매 따라오면 음. 별것도 아니지만 그도 날 기다릴까? 왜 마음을 알고 있어 주님 너, 이곳 그리스에 몇 명의 신들이 살고 있는지 알지? 몇 명이요? 나도 모르지, 내 알파야 그가우스한테 머리나 좌리나 하것 같아 근데 그 중에 매력의 신이라는 게 있어 처음 들어본 건데 당연하지 그 신은 매력에 너무 놓쳐서 신들의 세상에 곤란을 줄까 봐 비인간 세상에 쫓겨내려왔었는데 그간 세상에도 혼란을 줄까 봐 정체를 드러내자고 숨어 살고 있다지 뭐야. 그러다가 아주 가끔씩 정체를 드러내고 연애를 하는데. 진짜요 진짜지. 그래서요? 너 귀신이 그 어디 사는지 알아? 어디요 여기다! 미쳤다. <laughs> 이매력게 신씨의 탓을 묻으로 너에게 주법을 내리는데 불행의 신이 덮쳐도 반드시 그에게 돌아갈 수 있게 해주겠다. 조심해야 할게 있어. 그 궁궐에 가면 정말 엄청나게 신기한 물건들이 모두 모여 있지. 그 물건들을 홀려 욕심을 내면 안 돼. 에이, 그런 거라면 걱정하지 마세요 주인님. 인간은 언제나 자기 자신을 너무 믿지. 그리고 주인님이라니 나의 세의 주인님 아니야? 넌 이자이시 타스의 동업자니까. 갈수 있도록 너를 지켜주겠다. 내 매력에 빠지지 않은 인간은 네가 6천 년만에 처음이거든. <laughs> 어, 자비로운 매력의 신이시여. 그러면 제가 감히 매력의 신님과 흥정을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? 음, 원래는 안 되는데 한 번만 해보아라. <laughs> 예. 제가 물건들을 반드시 팔아올 테니 다음 주에 주인님의 여덟 번째 배를 타고 들어오는 펜테그라 할아버지에게도 자유를 주십시오. 누구? 저와 함께 이곳에로는 허리가 굽은 노예입니다. 그 노예는 허리를 다쳐서 물건들을 나를 수도 없으니 저와 함께 돌아가게 해주신다고 해도 주인님 재산에 손실은 없을 겁니다. 음, 아니 아니, 그 자는 바람의 방향을 잘 읽기 때문에 통랑을 대비해 배 태우고 있는 게 좋아요. 아, 누군지 모르신다면서요, 거짓말쟁이. 대신 다른 이들에게 바람의 방향을 잘 알려주고 가면 풀어주겠다. 아까 땡땡이 친 것도 넘어가지고. 그럼 약속하신 겁니다. 그래!